안녕하세요. 오늘은 결국 300억이 될 이번 하락장에서의 매수 프로젝트의 총결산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테슬라 주가가 380달러의 그 중요한 포인트에서 무너져 내리면서 그 당시에 제가 타이중에 길거리에서 말씀드릴 때 270달러까지 열려 있을 것 같다. 380달러가 무너지면. 그래서 글을 올려주신 분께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고 말씀을 하셨는데 380달러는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지지 라인이었습니다. 그것이 무너져 버리고 난 뒤에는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테슬라 주가 흐름을 보면 300달러대의 매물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제가 그것을 조금 이제 알고 있다 보니까 270달러까지 무너질 수 있겠다. 저는 270달러가 너무나 막강한 지지 라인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무너져 내리면서 이번에 2024년 3분기 213달러에서 260달러까지 올라갈 때 그 갭마저도 어제 전부 다 메꾸러 내려왔습니다. 사실 어제도 238달러에서 제발 좀 버텨주기를 바랬었는데 238달러 그 아래로는 그 당시에 2024년 3분기 실적 발표 때 바로 이제 갭 상승하면서 238달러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이제 그 기억이 있다 보니까 조마조마하게 238달러 절대 무너지지 말라고 했는데 무너져 내리면서 이제 하염없이 떨어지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 반등할지 몰라가지고 어제도 231달러에서 244달러까지 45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가지고 있었던 구글 자산을 드디어 모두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얘기를 하면은 와이프한테 엄청나게 혼날 것 같은데 절대 건들지 말라고 하는 그 현금 계좌에 300만 원을 추가로 300만 원을 추가로 와이프 몰래 환전을 해가지고 어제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와이프가 지금 이 영상에서 알게 됐기 때문에 저를 당분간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저희는 항상 이제 상의를 하고 이야기를 하고 절대 와이프가 현금 계좌를 건드지 말라고 했는데 어제 제가 못 참고 이제 좀 건드렸습니다. 이번에 380달러가 무너지고 난 뒤에 이제 보수적으로 투자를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매수를 하는 주가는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몰빵을 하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는 현금을 분할해서 매수를 한다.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마 거의 300달러 초반대부터 조금씩 조금씩 비중을 늘려가면서 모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270달러는 무너지기 힘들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도 좀 비중을 실었었고 270달러가 무너지고 난 뒤에는 더 적극적으로 모아가는 투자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계좌에는 이제 그 어떤 다른 미국의 주식이 없습니다. 오로지 테슬라 주식만 보유를 하고 있고요.
구글 자산을 이번에 전량 매도를 하면서 약 200주 가까운 주식을 이번에 매입을 한 것 같아요. 이제 매수를 한 것 같은데, 제가 영상 초반에 저 또 왜 쌀코같이 300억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좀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가 요 최근에 여러 가지 이제 의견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극명하게 갈리는 의견이 최근에 하나 있어가지고 저를 따라서 매수를 해가지고 돈을 잃었다는 분이 있고, 반대로 덕분에 좀 일부 수량을 매도를 하면서 좀 도움을 받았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번에 이제 488달러까지 가고 난 뒤에 전혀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에 대해서 다르게 소화를 하고 해석을 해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참 좀 고민했습니다. 왜 그런 현상이 벌어졌을까? 근데 제가 내린 결론은, 제가 지금까지 320개가 넘는 영상을 올려드렸잖아요. 근데 제 영상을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보시는 분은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 띄엄띄엄 한 번씩 이제 알고리즘에 뜨면 보시잖아요. 저는 실전 투자자로서의 제 이야기를 경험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좀 이야기가 연결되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면 저의 이전에 하고 있었던 생각, 그 생각이 지금도 계속 이어져 오고 있잖아요. 근데 그 이야기에 대한 배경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왜냐하면 저도 영상을 올릴 때 예전에 했던 말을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영상을 오늘 만약에 8분짜리를 찍으면은 그 전에 찍었던 5,000분의 분량을 전부 다 누적해 가지고 거기에 덧붙여 가지고 영상을 또 업로드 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해석의 차이가 존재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저는 2024년도 때 3월달과 4월달부터 해가지고 200달러 아래에서 거의 1000주를 매수를 했어요. 자, 그 습관이 있다 보니까 테슬라 주가가 400달러 위로 올라가는 순간, 350달러 위로도 올라가는 순간부터 이 매수 버튼이 눌러지지 않는 겁니다. 근데 매수 버튼이 눌러지지 않는 거, 이걸 어떡하지? 나는 모아가는 투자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것도 아시는 분 계시고 모르시는 분은 계실 수 있어요. 저는 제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테슬라 주식을 한 주도 매도하지 않고 모아가는 투자를 목표로 테슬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여정이 매우 힘들겠죠. 그 미션을 달성하는 것이 매우 힘들겠지만은 그 미션을 가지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투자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모아가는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근데 이미 200달러 미만에서 1000주 가까운 그 수량을 저는 매수 버튼을 한 번씩 누르거든요. 한 주 살 때마다 한 번을 누르기 때문에 그 저가에 거의 1000번의 매수 버튼을 누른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모아가는 투자를 해야 되는데 400달러가 넘어갔었을 때는 이 모아가는 버튼을 누르는 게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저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테슬라 주가가 엄청나게 나중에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이미 반값에 매수를 했었던 그 기억이 자꾸 이제 잔상이 남는 거죠. 왜냐하면 제가 그 잔상으로 인해 가지고 엔비디아를 13배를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모아가는 투자를 못했습니다. 이제 3배, 4배 올라갔었을 때도 매수 버튼을 눌렀으면은 큰 수익이 났을 건데 그걸 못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테슬라 투자를 앞으로 내가 40년 동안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매수 버튼을 누르는 것이다. 그 매수 버튼은 내 평단가보다도 훨씬 높은 가격에서도 누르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이 말씀을 드렸어요. 평단가 높이기 프로젝트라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평단가를 낮춰야지. 왜 평단가를 높여나가는 프로젝트를 하는 거지? 왜냐? 800달러가 됐었을 때도 1000달러가 됐었을 때 2000달러가 됐었을 때 저는 매수 버튼을 눌러야 하거든요. 모아가는 이 투자 여정 자체가 재밌기 때문에. 근데 이걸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갔다. 예전에 반에 반에 반값에 매수를 했었던 그 기억 때문에 내가 매수 버튼을 못 누르면 어떡하지? 이 걱정이 저한테는 가장 큰 걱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을 때도 버튼을 누르자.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영상 올려드릴 때 계속 보수적으로 바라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나는 매수 버튼을 누른다. 왜냐? 테슬라 주가가 이거보다는 나중에는 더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나는 괜찮다. 근데 제가 아까 300억을 벌 것이다. 이번에 산 200주가. 그 뜻은 40년 후에 테슬라 주가를 저는 매년 15%의 주가 상승이 있다고 한다면은 지금 그리고 환율도 그때 가서는 2,100원이 될 거예요. 장기 우상향으로 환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계산했었을 때 이 200주가 300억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 뜻은 제가 하고 있는 투자 여정, 투자의 궤적 자체는 40년, 제가 건강하면은 40년을 바라보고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480달러에 사든 410달러에 사든 350달러에 사든 220달러에 사든 150달러에 사든 110달러에 사든 저한테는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께 모아가는 투자를 평생 해보겠다. 그리고 지금도 지키고 있는 한 주도 매도하지 않고 모아가는 투자를 해보겠다고 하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도를 하십시오라고 이야기를 못합니다. 그 주가가 아무리 고점에 있다. 왜냐? 저한테는 그게 고점이 아니에요. 40년 동안 투자를 할 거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가 800달러가 돼도 저한테는 매우 싼 가격입니다. 그게 1000달러가 됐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평생 투자를 하고 그리고 제 삶의 마지막 순간에도 매수 버튼을 누르면서 생을 마감을 하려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알고 계시는 분과 앞으로 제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 같은 경우, 이것을 모르고 계시는 분 같은 경우는 제가 올리는 영상에 대해서 완전히 다르게 해석을 하실 수 있다. 왜냐, 3,000주를 넘게 보유를 하고 있는데 400달러 위에서 저는 한 주씩 모았습니다. 그것도 매주 한 주씩 모으거나 매주 어떨 때는 두 주, 그렇게 모아가는 투자를 했었죠. 자, 그것을 어떤 분께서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께서는, 아, 이 친구가 2024년도 때 그렇게 엄청나게 모아댔었는데 하루에도 50주씩 모으고 그냥 막 갖다가 매수 버튼을 눌렀었는데 왜 이 친구가 요새 일주일에 한 주씩밖에 안 사지, 일주일에 두 주씩밖에 안 사지라고 했었을 때 거기를 캐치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친구가 보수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신중한 스탠스를 취한다는 것을 아시고 그것을 그렇게 해석을 하시고 아마 비중 조절을 하셨을 것 같아요. 저는 평생 투자를 하면서 한 주도 팔지 않고 모아가는 투자를 하고 있는데 매도하라고 얘기를 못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완전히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말이 안 맞는 거잖아요. 제가 하고 있는 행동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바하고 이게 완전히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금 주가가 이 정도 선이기 때문에 매도하십시오라고 하는 말은 절대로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320개가 넘는 영상 올리면서 처음으로 그 얘기를 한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얘기를 하고 난 뒤에 영상을 다시 찍으려고 하다가 아, 이게 한번 찍으면 계속 또 처음부터 찍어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서 그때 그냥 이제 내보냈었는데 계속 두고두고 후회는 했었습니다. 한 번도 제가 320개 영상을 올리면서 어느 시점에서 주가 이렇게 하니까 매도하십시오라고 한 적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매도를 하는 투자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제가 어떤 스탠스를 취할 때, 아, 이 친구가 3,000주가 넘어가는 주식을 보유를 하고 있으면서 왜 한 주밖에 매수를 안 하지? 현금 여력이 있고, 저는 국장을 또 매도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현대차 주식을 매도를 해가지고 가지고 있는 현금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친구는 이 가격대에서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지? 근데 저는 말씀드리지만 그 당시에도 매수할 가능성은 매수를 해도 충분히 괜찮은 가격이라고 지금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 제 기준에서는 40년 후를 바라보는 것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못 해드릴 거예요. 이것을 계속 뭐 리바이벌 하듯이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투자의 컨셉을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삶이 끝나는 순간까지 40년 동안 건강이 허락하면 한 주도 팔지 않고 매수를 하면서 모아가는 투자 해 나가면서 저는 궁극적으로 이것도 아마 그 1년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제가 테슬라 투자를 하면서 최고의 순간은 바로 테슬라가 배당을 실시하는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매도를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저도 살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어느 시점에 갔었을 때 제가 이게 주가가 올라가 가지고 액면 분할이 되고 그리고 테슬라에서 배당을 지급하는 순간이 반드시 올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테슬라에서 주는 배당으로 저는 먹고 살 수 있다. 그래서 한 주도 팔지 않고 매수하면서 모아가는 투자를 내 평생 할 수 있다는 그 계획을 나름 가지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에서 488달러든 410달러든 420달러든 150달러든 220달러든 저한테는 그냥 똑같은 주가입니다. 그냥 모아가기 너무나 좋은, 너무나 매력적인 주가거든요. 자, 요 개념으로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절대로 차트 분석상으로 봤을 때 지금이 EMI 수치가 너무나 높아가지고 매도를 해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이렇게 저는 이야기를 하지 않고 제가 모아가는 보유 수량의 그 수를 보시면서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138달러부터 180달러까지도 700주를 그냥 말씀드렸잖아요. 와이프하고 저하고 상의도 안 하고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막 그때 집어넣었었습니다. 왜냐? 너무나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자, 그 당시에 제 영상을 그때부터 계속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제가 어떤 투자 스탠스를 가지고 있다. 500일 세계여행을 할 때부터 봐오셨던 분들은 아, 제가 어떤 이야기를 했었을 때 그 배우, 이제 그 배경이나 전말들을 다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제 영상의 메시지들을 이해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번에도 200주를 모아가면서 계속 제가 항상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깔고 투자를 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더 하락하면 더 하락할 때도 제가 모아가는 투자를 할 수 있을 만큼의 현금을 비축해 뒀다가 제가 판단했을 때 충분히 이제는 저점에 와 있다고 판단할 때 과감하게 들어가는, 이번에도 그와 유사한 전략을 취했었고, 제가 3665주를 모을 수 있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101달러에 떨어졌을 때부터 106달러부터 10주씩 모아가면서 그때도 대량으로 모아갔었거든요. 그리고 138달러의 그 공포의 순간에서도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모아갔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 두 영역대보다는 주가가 올라간 상태지만은 어제 231달러부터 280달러, 90달러 그 라인에서 계속 공격적으로 200주를 모아갔습니다. 지금보다 주가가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식으로 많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제 더 이상 현금을 더 넣을 여력이 당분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프로젝트를 총 결산을 하면서 제가 기존에 조금 하고 싶었던, 조금은 좀 리뷰를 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제 투자 성향도 같이 한번 오늘 기회에 공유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좋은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